네, 반갑습니다. 투자예측의 김현석 대표입니다. 자, 이제 이번 시간에는 다원시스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볼 거예요. 금일이 좀 마이너스 8%대 약세를 보이고 있는데, 자, 이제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이 신규 매수를 어디서 하는 게 좋을지, 그리고 물린 분들은 어떻게 대응하는 게 좋을지에 대해서 영상 속에서 제가 모두 다 말씀드릴 예정이고요. 목표가까지 말씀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이 종목 국내에서 처음으로 이 중입자 가속기 치료를 받은 환자의 암 조직이 한 달 만에 제거됐다는 내용이 나오면서 이 종목이 이렇게 급등을 한 건, 자, 아마 뭐지 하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다원시스란 보통 뭐죠? 철도 관련주예요. 갑자기 바이오라니, 그쵸? 자회사 중에 다원메닥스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자, 이 회사가 꿈의 암의 치료제라고 불리는 이 BNCT 치료법을 개발하고 있다라는 내용이 나오면서 이쪽에 대한 기대감도 같이 커져서 이렇게 주가가 부각이 된 겁니다. 자, 여러분들 꿈이라는 단어 나왔습니다. 언제 될지 알 수 없다는 얘기죠. 사업보고서를 찾아봐도 신사업 영역에 별도로 나와 있습니다. 자, 이 BNCT 관련해서 대부분의 경쟁회사가 임상 단계에서 경쟁하는 시장 태동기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 22년도 12월 달부터 악성 뇌종양에 대해서 임상 1상을 진행 중에 있고, 올 하반기에는 이 두경부암에 대해서까지 임상이 진행될 예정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물론 이 사업보고서에는 향후 이 코스닥 상장에 대한 비전까지 제시가 되어 있지만 이건 너무나 훗날의 얘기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될 건 이 일본이 원형 가속기를 통해서 상용한 거 이외에는 전 세계적으로 이 BNCT 단 한 건의 사례도 상용화 사례가 없다는 겁니다. 마치 초전도체와 유사한 영역이다라고 봐주시면 되는데, 투자금을 베팅하기엔 다소 무리한 이슈가 아닐까 저는 살짝 우려감도 좀 듭니다. 일상 결과가 나오는 걸 다 체크한 이후에 다시 한 번 더 짚어봐도 될 이슈라고 생각을 하고, 자, 여러분들 이 종목은 모두가 아시는 것처럼 철도로 봐야 돼요. 철도. 자, GTX-A가 어제부터 시운전을 시작을 했죠. 그리고 최근에 거론이 되던 GTX-B 연장, 자, 이 내용도 다시 나오고 있는데 국토부 장관이 나와가지고 전국 단위 최우선순위로 고려할 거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자, 이번에 뭐가 된 거죠? 이 GTX-B 연장 사업이 국가 차원의 핵심 SOC 사업으로 지금 거듭난 겁니다. 자, 다원시스의 주가 구간 여러분 이걸로 봐야 돼요. 이걸로. 제가 볼 땐 이 저항 구간인 22,000원 구간까지도 거뜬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만큼 이 구간 저점이다. 걱정 안 해도 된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종목으로 지금부터라도 수익 내고 싶으면 자, 이 구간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반드시 대응하셔야 된다라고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이 단기적인 대응 구간 얘기를 좀 해드릴 거예요. 자, 이 구간 말씀드리기 전에 혼자 하기 힘들다, 좀 더 자세하고 디테일한 대응 방법이 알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상단 연락처 9952-6336으로 자, 다원시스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세요. 문자 주시면 저희 종목 관련해서 향후 부각 가능성이 높은 재료, 그리고 향후 계약 일정, 그리고 이제 목표가 어디까지 보면 되는지 관련된 이 모든 내용이 담긴 대응 리포트 제가 하나 갖고 있는 게 있어요. 자, 이거 제가 여러분들께 좀 공유를 좀 해드릴 건데, 앞으로 이런 식으로 급등락 보인다라고 해서 네이버 종토방 제발 가지 마세요. 불안해하지 마시고 제가 드린 이 리포트대로만 잘 대응하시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정말 큰 수익 내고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선을 두 개 그려놨습니다. 하나는 6,900원이고 하나는 6,000원입니다. 자, 여러분들 정확하게 이 구간 안에서만 여러분들이 잘 대응해 준다라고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종목 거래하다가 고점에 물려도 최소한 수익으로 나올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이 구간 안에서 단계별로 어떻게 대응하는지 그리고 이를 이탈했을 때 추가적인 대처 요령 제가 대응 리포트는 모두 담아놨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거 보면서 분할로만 잘 대응한다라고 하시면은 자, 여러분들이 고민하는 것보다 더 크게 물량을 실어가지고 보다 큰 수익 내고 나올 수 있다라고 저 김 대표 아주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자, 여러분 저 김 대표가 여러분들 위해서 지금 이렇게 대응 리포트 소개해드리고 자, 단기 대응법까지 열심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바로 따봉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댓글에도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감사라고 한 번씩 남겨주시면 제게 너무나도 큰 힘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 다원시스 주주님들, 자, 대응 리포트 꼭 챙겨가셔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목표가 꼭 달성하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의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는 그런 중요한 내용 관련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부터 조금 집중해서 영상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여러분 따봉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요. 댓글에 감사라고 써주시면 여러분들께서 제가 한 달 안에 3배 이상 초급등할 수 있는 진짜 대박 종목, 여러분들께 대박 종목 탑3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은 잘 모르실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 제가 올해 이 에코프로 그렇게나 많이 올라가던 에코프로 모두가 이 공매도 때문에 죽는 건가 라고 얘기를 할 때 과감하게 55만원대에 추천을 한 사람입니다. 최근에 핫 이슈가 되고 있는 이 펩트론도 제가 이제 16,000원대 이제 추천을 해가지고 고가 47,000원 여러분들 이상까지 갔죠. 자, 그리고 이제 바로 지난달 8월달에는 제가 우리로 정확하게 눌림목에 잡아서 1,400원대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자, 이 우리로 이 종목 같은 경우도 고가를 보면 상당히 많이 올라갔습니다. 자, 아시는 분들은 아시죠? 자, 그 여러분 유튜브 보면 큰 상승이 나온 종목들마다 뭐 자기가 바닥에서 다 잡았다, 내 말대로 했으면 다 수익이다, 이런 근거 하나 없이 진짜 말로만 분탕질하는 말분이들 굉장히 많아요. 그쵸? 저는 다릅니다. 긴 말 필요합니까? 제가 진짜 이 종목들 바닥에서 다 잡아서 그 당시 제 영상 시청하신 분들께 정말 큰 수익 안겨드렸다라는 거 제가 짧게 증명하고 바로 한 달 안에 3배 이상 초급등이 예상되는 대박 종목 탑3, 진짜 여러분 저도 기대가 정말 많이 되는데 진짜 이게 대박입니다. 바로 여러분들께 종목명 안내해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이번 대박 기회는 꼭 잡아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자, 이 에코프로는 제가 5월 18일에 포착을 해가지고 그 당시 제가 이 에코프로를 18일에 잡아보시라고 말씀해드렸습니다. 자, 진짜 말로만 떠드는 게 아니에요. 자, 여기 보시면 여러분이 문자 받아보는 사이트고요. 자, 이름 보이시죠? 문자 받아 검색해보세요. 이거 나옵니다. 여기 저 김현석 대표 아이디라는 거 여러분 눈으로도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실제 웹사이트이기 때문에 포토샵 조작 이런 거 안 된다라는 거 미리 좀 말씀 좀 드리고요. 자, 보여드릴게요. 자, 5월 18일 12시 정각 12시에 문자를 보내드렸는데 여러분들 저는 이 시간에 보내드립니다. 왜 이 시간에 보내드리냐? 점심시간이죠. 누구나 편하게 매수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자, 제가 사용하는 개인 연락처 995-6336, 자, 확인되실 겁니다. 자, 이 번호로 제가 이 에코프로 55만원 이하에 잡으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안 드렸습니까? 말씀드렸다. 저는 이렇게 여러분 모든 게 다 증명이 가능합니다. 근거 없는 소리는 하지 않아요. 전 사실 팩트만 말씀드린다는 겁니다. 저랑 함께 하시면 다 뻔히 드러날 거짓말을 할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거예요. 자, 이때 문자 받으신 620분 얼마큼 수익 받죠?
자, 보시면은 제가 이제 2차 목표가까지 언급을 했는데, 자, 이 종목의 절반은 1차 목표가에서 모두 청산을 했고 다시 한 번 더 이 종목이 꺾이면서 현재 2차 청산까지 완료가 된 상황이에요. 그럼 도대체 얼마나 수익이냐는 거예요. 상상도 할 수 없습니다. 누구나 얻어갈 수 있는 수익이에요. 근데 여러분들, 자, 제가 정확하게 여러분들 에코프로 이 구간에서 추천을 해드렸고요. 이 공매도 악재가 나올 때 유일하게 괜찮다라고 매수 의견을 드린 게 바로 저 김 대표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다음 종목 펩트론을 또 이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이게 제가 펩트론 문자를 보내드린 화면인데, 자, 이 펩트론 같은 경우는 위고비 트렌드로도 엮였던 종목이죠. 대단한 종목입니다. 자, 뭐라고 드렸냐? 16,300원 이하에 매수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1차 목표가 얼마? 제가 24,000원 제시해드렸죠. 자, 그리고 요 아래 보시면 1차 목표가까지 흔들리지 말고 크게 보셔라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정확하게 7월 11일 이것도 이제 12시에 제가 딱 보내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350분도 수익 어마어마하게 봤다라는 거예요. 제가 바닥에 있는 것만 잡아갔느냐? 아니에요. 이렇게 날아가고 있는 종목들도 시장 분위기를 읽어가며 정확하게 잡아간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흐름을 정확하게 읽어야 이런 수익이 가능한 겁니다. 자, 보시면은 1차 24,000원 이미 달성했죠. 자, 그리고 이제 2차는 35,000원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아직까지 이거 이탈 안 했습니다. 나머지 절반은 지금도 보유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제가 특별해서 아니에요. 여러분들도 할 수 있는 겁니다. 누구와 함께 하냐가 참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자, 차트 보시면 앞서 말씀드린 2차 목표 지금 이 35,000원 구간을 아직 이탈하지 않고 있죠. 그래서 이제 나머지 절반은 보유를 하고 있다. 아직까지도. 제가 이걸 언제 매수 사인 드렸냐? 제가 이 구간에서 드린 겁니다. 여러분들 아직까지도 나머지 절반은 수익을 유지하면서 갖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는 이런 식으로 하셔야 돼요. 도박이 아닙니다, 이거는. 자, 마찬가지로 제가 우리로도 한번 여러분들께 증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제가 우리로를 발송해드린 문자 내역인데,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정확하게 8월 21일 제가 딱 12시에 보내드렸습니다. 자, 연락처 9952-6336 보이시죠? 제가 이거를 정확하게 450분께 보내드렸는데, 자, 1차 목표 얼마입니까? 1,800원 이미 달성됐죠? 그리고 현재 2,500원 2차 목표로 제가 드렸는데, 자, 이것까지도 청산이 완료가 됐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여기에서 추천을 해드린 겁니다. 그래서 이 수익을 먹은 건데, 자, 그 이후로 지금 엄청나게 하락을 했죠. 여러분들 이런 급등주는 한 번의 거래로 끝내는 게 아니에요. 자, 이렇게 조정이 나오면 다시 한 번 더 반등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반복적으로 거래를 해야만 우리가 수익을 보다 더 많이 키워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런 건 여러분들 뭐라고 합니까? Thank you 종목이라고 하죠. 얼마나 좋아요. 이런 급등 수익을 안겨준 종목인데 눌리면 또 거래해가지고 또 급등을 먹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저는 말씀드린 대로 저는 다른 유튜브들하고 다르게 무작정 아무 근거도 없이 증명도 못하면서 내가 그때 말씀드렸다, 내 말 들었으면 수익이다, 이런 말씀 절대 안 드립니다. 저는 그때 당시 시청자분들도 다 시청을 하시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영상에다가 절대 거짓말을 하지 않아요. 자, 지금부터 hidden top3 종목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릴 겁니다. 자, 1번 폐배터리, 자, 2번 생체인식 핀테크 보안, 3번 네옴시티 AI 의료. 자, 이거를 제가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제가 여기서 중간 점검 한번 들어갈 겁니다. 나 지금까지도 집중 잘하고 있다. 상단 연락처 992-6336으로 집중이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세요. 자, 문자 보내주시고, 자, 이 히든주 누구보다도 빨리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지금부터 정말 집중해 주셔야 돼요. 자, 하나씩 보여드릴 겁니다. 먼저 폐배터리 말씀을 드릴 건데, 자, 모두가 알고 있는 그 흔한 폐배터리주가 아니에요. 자, 여러분들 대시세는 항상 남들이 주목하지 않는 종목에서 나옵니다. 아시죠? 지금 이 종목 바닥 잡아놓은 상황이고 재무적으로 가치를 보더라도 47,000원에서 91,000원까지 지금 잡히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주가가 얼마냐? 고작 3만원대예요. 말도 안 되는 가격입니다. 최소 50%에서 많게는 200%까지 기대가 되는 대박 종목이에요. 자, 꼭 기억하시고, 제가 괜히 여러분들께 대박 대박 노래하는 게 아니라고요. 여러분 진짜 대박입니다. 자, 에코프로, 펩트론, 우리로, 그리고 작년부터 계속해서 급등한 이 금양까지, 자, 이런 거 놓쳤다고 아쉬워할 필요가 전혀 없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가치 분석이 끝난 거를 받아가셔야 돼요. 괜히 이상한 영상 시청하고 하락하는 종목 받아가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생체인식 핀테크 보안 관련주예요. 자, 이 종목 고작 5,000원대예요. 자, 근데 이제 재무가치를 따져보니까 9,500원부터 11,700원까지 올라갈 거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주목할 부분은 뭐냐? 이 최소치와 최대치의 간극이 거의 없다. 자, 보시면 거의 없죠. 그 정도로 상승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이런 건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거를 차트쟁이들은 어떻게 볼까요? 딱 여기 아마 선 그어놓고 여기까지 보면 된다라고 얘기를 할 겁니다. 자, 얼마죠? 고작 8,000원이에요, 8,000원. 이런 식으로 주식을 하니까 한 종목을 진득하게 제대로 된 종목을 찾고도 5% 먹고 팔고 10% 먹고 팔고 이러는 거예요. 이러지 말자는 겁니다, 여러분들. 단타? 그냥 뉴스 보면서 하루살이 거래하면 되는 거예요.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하루살이라고 했습니다. 하루살이. 아니, 왜 여러분들의 소중한 돈을 왜 이런 하루살이 거래에다가 풀베팅을 하냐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단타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여기에 목매지 말라는 겁니다. 아니, 이렇게 진득하니 들고 있으면 9,500원, 11,700원까지 가는데 왜 몇 프로 먹고 파냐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단타는 재미로 조금씩 하시고, 자, 제가 말씀드린 이런 생체인식, 핀테크 보안, 이렇게 재무가치 분석까지 끝난 이런 종목들, 그리고 앞에서 제가 또 뭐 말씀드렸죠? 폐배터리까지 말씀드렸죠. 자, 이런 종목 한두 개 여러분들 포트에 빠박하고 박혀 있어야 여러분들의 계좌가 변하는 겁니다. 자, top3 마지막 종목 네옴시티 AI 의료예요. 자, 이 종목은 현재 고작 2,000원대다. 근데 재무가치상 5,900원부터 7,500원까지 상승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자, 네옴시티 AI 이거 모르는 사람 없죠? 그냥 이슈만 나와도 주가가 쉽게 부각되고 급등하는 섹터예요. 아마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실 겁니다. 근데 그 수많은 이슈가 부각이 될 종목들 중에서 제가 알짜배기를 제가 들고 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제 영상 보면서 느끼는 부분이 하나가 있을 건데, 제가 목표가라는 표현 사용하지 않고 있어요. 재무가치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죠. 여러분, 가치예요, 가치. 이 회사가 갖고 있는 이 가치를 분석을 했다라는 거예요. 차트 거래로는 절대 얻을 수 없는 그런 큰 수익 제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대박을 안겨줄 hidden top3 종목, 제가 이제 이 섹터와 종목을 좀 말씀드렸는데, 여러분들 이 세 종목 정말 정말 알고 계셔야 합니다. 바닥에서 잡아가야 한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현재 선착순 500분께만 진행하고 있으니까 상단 연락처 9952-6336으로 부자라고 남겨주시면 이 세 종목 이름이 뭔지 그 종목명 제가 바로 여러분들께 문자로 보내드릴 겁니다. 꼭 부자라고 남기셔가지고 이거 여러분들 꼭 알고 가셔야 돼요. 자, 제가 지금까지 폐배터리, 보안, 이 네옴시티 AI 의료, 자, 이거 관련된 top3 제가 세 종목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제가 계속 뭐라 말씀드리죠? 목표가란 표현 안 쓰죠?
가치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직접 기업 탐방을 다니고 있기 때문에 남들처럼 제가 목표가라는 표현 안 쓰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정말 돈이 되고 여러분들 계좌에 수익을 안겨주는 그런 정보들은 현장에 있어요. 저 김 대표 너무나도 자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대박주라고 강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계좌에 하나씩은 꼭 있어야 할 그런 종목들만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여기 리스트들 보이시나요? 이게 제가 직접 탐방 다녀온 회사 리스트예요. 정 의심이 간다. 영상 멈춰놓고 날짜들 한번 체크해보세요. 날짜들 다 있잖아요. 날짜들. 탐방 날짜 그리고 리포트 발간일 모두 나와 있습니다. 얼마나 당당하냐? 이 회사에 전화해서 물어보셔도 좋아요. 자, 여러 종목들이 있는데, 자, 이 중에서 이 SPG와 JVM에 대해서 좀 예시를 드려볼 거예요. 자, JVM 같은 경우는 자, 이날 탐방을 다녀왔고, 자, 그 이후로 엄청나게 급등했죠. 무려 110%가 올라갔습니다. 자, 그리고 SPG 모두가 알고 있는 로봇 섹터 관련주죠. 자, 이날 탐방 다녀왔고 이 종목 무려 120% 급등을 했다. 여러분들 눈으로 확인 그냥 되실 겁니다. 실제로 이렇게 탐방 다녀온 종목들 중에서 엄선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hidden top3 대박 종목 3개, 폐배터리, 보안, 네옴시티. 여러분들도 이 기업 탐방의 가치를 제대로 느껴봐야 한다는 거예요. 언제까지 3% 하락하면 마음 졸이고 급등하는 것만 매수할 겁니까? 바닥에서 그리고 눌림목에서 마음 편히 우리 잡아가자고요. 자, 9952-6336 상단 연락처도 있습니다. 9952-6336 여기로 부자라고 한번 남겨주세요. 제가 바로 이 hidden top3 종목 여러분들께 문자로 바로 알려드릴 겁니다. 자, 다시 한 번만 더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 자, 이 번호 9952-6336으로 이 hidden top3 이 종목들 받아보고 싶다. 나도 앞으로 이런 탐방할 회사들 리포트와 그 종목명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이 부자라고 저한테 문자 한 통씩 주시면 제가 딱 선착순 500분께만 제가 이 에코프로, 펩트론, 우리로 증명해드렸던 것처럼 딱 이 500분께만 그 종목명이 뭔지 문자로 발송해 드릴 겁니다. 자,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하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진짜 이 대박 기회 꼭 잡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진짜 과장 조금 보태서 자, 이번 종목은 여러분의 인생이 바뀔 수도 있을 만한 그런 대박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 종목들 제가 1차 목표가 달성하면 영상에다가 공개적으로 종목명 말씀드릴 건데, 자, 지금 문자 안 주시고 그때 가서 아, 내가 김 대표한테 문자 하나 보낼걸, 그럼 도대체 내가 얼마를 벌 수 있던 거야, 자, 이런 후회하셔도 소용없습니다. 선착순 500명, 딱 500명이기 때문에 지금 바로 빠르게 이 부자, 이 번호로 부자라고 보내주시면 진짜 저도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되는 이 대박주 3개, 그 종목명 제가 이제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도록 바로 문자로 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 저도 정말 진심을 다해서 너무너무 진심을 다해서 여러분들께서 크게 크게 돈을 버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영상을 준비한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도 구독과 따봉 좋아요 그리고 이제 댓글에 감사라고 한 번씩 남겨주시면 제게 너무나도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